네, 오늘은 저희가 최근에 한국은행에서 어떤 보고서를 냈어요. 위기인 직업의 대표로 우리 회계세무가 있었습니다.
어,
기회가 되는 직업으로 우리 법률이 있었습니다.
어,
단순 영역에서는 AI가 대체되는 부분이 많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저는 살아남을 것 같아요.
<laughs> 판단도 AI가 더 잘하지 않을까요?
아니, 아니, 아니.
<laughs>
<laughs> 지금 AI로 다 대체될 것 같은데?
그니까 진짜 AI 관련 주식은 매달 몇 주라도 사야 되는 것 같아.
음,
얼마 안 남았으니까 수험생들 빨리 합격하셔가지고 빨리 끌어모아야 될 것 같아요.
네, 얼마 안 남았으니까. 네. 그러니까 지금 이 두꺼운 책 이거 외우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빨리 돈 벌어서 AI 주식을 사고 이렇게 해야 될 때니까.
야!
문과도 살만해!
진짜
안녕하세요. 문살만의 하재규 변호사.
신경철 회계사.
신원철 노무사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최근에 한국은행에서 어떤 보고서를 냈어요. 그 보고서에 따르면은 AI가 발전함에 따라서 위기인 직업, 그리고 이제 더 좋아지는 직업이 있었는데 위기인 직업의 대표로 우리 회계세무가 있었습니다.
어,
와. <laughs> 그리고 기회가 되는 직업으로 우리 법률이 있었습니다.
어,
아, 이게 참 기쁜 일이죠. 기쁜 일인데 발전하면서 이제 회계세무가 근데 왜 위기일까?
뭐,
거기에 따르면 이제 프로그래밍화가 되고,
음,
음,
예전에는 긴가민가한 것들을 사람이 이제 결정을 해줘야 됐었는데 이제는 그거마저도 AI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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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좀 기분이 드세요?
맞는 말인 것 같아요. 맞는 말인 것 같아요.
그래요? 아,
왜냐면은 단순 영역에서는 AI가 대체되는 부분이 많을 것 같아요.
네.
제가 보기에는 20년 안에는 기장 대리 직원들은 대부분 AI로 대체되지 않을까.
음, 음, 음. 지금도 거의 프로그램을 하잖아요.
프로그램을 하는데 그걸
네.
음, 음,
이제 다시 AI가 하는 거죠.
음.
아,
그리고 저는 살아남을 것 같아요.
어, <laughs> 네.
<laughs> 그러니까 회계세무 직군에서 직장이 많이 없어진다는 거지 회계사가 없어진다는 건 아니거든요.
음, 음, 음,
회계사는 판단을 하고 어떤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이 아니 아니 아니.
음. 그 판단도 AI가 더 잘하지 않을까요? <laughs> 법률사무로 치자면은 진짜 잘할 거는 저는 판사 영역일 것 같아요.
아, 저도 그 비슷한 생각했어요.
네, 양쪽 주장을 두고 누가 이게 맞는지 이렇게 그 판단을 하되, 처음에는 이제 AI가 판단을 하고 그 오류가 있는지 없는지 판단을 이제 사람이 하겠지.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음.
판사는 내가 봤을 때 한 10년, 15년 안에 1차적으로 AI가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왜냐면 막 최근에도 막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는데 막 판사의 뭐 성향에 따라서 뭐 이렇게 공정한 판정이 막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것 자체가 어쨌든 사람이니까 나오는 거잖아요.
네, 네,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걸 아예 원천 봉쇄를 없애고 그냥 1차는 오히려 프로그램이 그렇게 했어라고 하면 이견이 없을 것 같은.
음, 음, 음. 근데 저는 지금 제가 느끼기에는 만약에 AI가 판사가 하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형량보다 더 약하게 나올 것 같아요.
아,
우리가 막 이런 댓글 달잖아요. 이제 판결 보고 네 딸이 뭐 네 아들이 네 자식이 네 부모가 그랬어 봐 이렇게 했겠냐 이렇게 하잖아요.
음,
근데 저는 특히 언론에 관련된 사건들은 법에서 정한 것보다 더 세게 나오는 경향이 저는
음, 음,
음, 음, 음,
굉장히 있다고 생각해. 이런 거 보면 또 뭐 욕하실 수도 있지만, 그래서 AI가 과연 하는 게 우리 국민 정서에 만족을 시킬 수 있을까?
음,
AI는 오히려 더 T로 완전히 그냥 그 법대로 딱 하면 오히려 감정에 보다 더 약하게 나올 것 같다.
음,
그러니까 편향성이 좀 적은 직군이 AI로 대체될 가능성이 높다고 하시는 거잖아요.
음, 음, 네, 뒤로 나오는 거죠.
그러면은 의사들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네, 어,
그러니까 의사들도 어떤 병명을 진단하는 데 있어서 제가 보기에는 AI가 더 정확할 것 같은데요.
어, 어. 진짜 더 정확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어,
음,
근데 이제 이런 사람의 심정적인 것도 있죠. 만약에 AI는 지금 수술하지 말래. 근데 이제 우리나라 최고 명의는 지금 수술해야 살 수 있다는 거야.
음, 음, 음,
그럼 이제 인간이 누구를 믿을지가 그게 이제 변곡점일 것 같은데
음,
음,
법으로 치자면 AI 판사한테 받을래, 인간 판사한테 받을래? 라고 했을 때 인생이 걸렸는데 기계 이만큼의 신용이 얼마나 걸릴지 이게 좀
음,
음, 음,
애매한 것 같아요. 판사로 치자면. 이런 뭔가 기준점에 맞게끔 판단하는 거는 AI가 잘할 것 같은데 저는 변호사는 AI가 오히려 더 못할 것 같아.
음,
음,
왜냐면 한쪽 주장에 심취해야 되거든. AI가 그렇게까지 할까?
음, 음, 음,
데이터베이스가 딱 통계치가 있는데 이 사람 말에 이렇게 쓱 들어가고 하고 반대 말에 쓱 들어가는 거 하는 거를 이렇게 잘할까?
음, 음, 음.
노무 쪽은 어때요?
노무 쪽도 사실은 판단의 영역이 많은데 특히나 이제 판례나 이런 것들이 노동법 쪽은 굉장히 되게 자주 바뀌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러한 정보를 뭔가 최신하는 데는 AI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긴 해요.
음, 음,
근데 어찌됐건 그 노무 쪽도 법률적인 판단이 필요한 부분이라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저도 변호사님이랑 비슷한 의견인 것 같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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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즘에는 교육도 그래서 그 AI를 활용해서 뭔가
그래도 아직은 사람이지.
교육과제 같은 걸 제출하는 경우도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김과 얘기할 거 아니었어? <laughs>
뭐
<laughs>
그래도 아직은 사람이 먼저다.
AI, 아, 그럼요.
그래서 이제
AI, 아무리 AI여도 과외는 직접 사람한테 받아야죠.
그렇죠. 그렇죠. 아, 제가 AI로 이제 그 외국어 배우는 걸 해봤는데 좀 잘 안 통하고 나의 공감을
아, 음,
음,
못 해줘. 근데 우리 제가 좀 과외 선생님은 옆에서 잘 알려주고 이걸 이해 못했고
음,
그거 어디서 구하셨어요?
김과외에서 구했죠.
아, 김과외?
아, 음.
현 시점 AI보다 뛰어난 선생님들이 계신 우리 김과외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 막 영화도 있잖아요.
그래서,
AI랑 사랑에 빠지는.
음.
가능할 것 같아요?
아, 저는 실제로 되게 감명 깊게 본 게
아, 그
네, 예.
헐이라는. 근데 이게 뭔가 그 사람을 분석해서 그 사람이 좋아하는 거를 막 얘기를 해주고 하면 충분히 돼요.
예. 멘트가 예를 들어 막 안녕하세요 뭐 이런 게 아니라 진짜 막 되게 부드럽게 하고 하면은 빠질 수 있을 것 같아 사랑에?
그치, 그치, 그치. 예. 그러니까 그 사람의 성향을 다 이제 데이터로 넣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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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또 너무 나한테 맞춰주면 또 싫을 수 그런 것까지?
들이 이제 그런 밀당까지 하는 거예요.
아, 아, 근데 실제 막 예를 들어 인형처럼 이렇게 로봇이 이제 된 거야.
AI가.
만약 거기까지 가.
살결도 사람 같은 거예요?
살결도 사람 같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진짜 그렇게까지 구분이 안 될 정도면은 어우.
음, 음,
그러면 지금 저희는 지금 <laughs> 매트릭스처럼 <laughs> 어딘가에서 지금 뇌만 연결해가지고 지금 이게 사이버 세상일 수도 있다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음, 음, 어.
미래로 가버린다면.
뭐, 근데, 그렇긴 한데.
<laughs>
아, 그러면 이제 우리 전문직 입장에서는 이제 막 이만한 책을 외워가지고 이제 시험에서 자격증을 따는데 AI 입장에서 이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음, 음, 음. 그렇죠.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거를 가지고
예.
어떻게 활용하는.
사람을 어떻게 설득하느냐에 그것만 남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음, 음,
판사도 이제 사람을 어떻게 설득할 만한 판례를 내는 거고
음, 음,
음,
우리가 전문직에서 영업하는 측면도 의뢰인을 설득을 해서 이제 하게끔 하는 거니까 설득의 기술이 최후로 남지 않나?
음. 음.
설득.
그거 하나 남는 건데 이제 그것까지 AI가 잘하면은 진짜 이제 우리가 잘하면은 끝나는 거지.
그러니까 설득까지 잘하면은.
음.
근데 설득까지 인간을 앞서려면은 그거는 한 20년은 남은 것 같아.
음.
아니 근데 그건 할 수 있잖아요.
응, 응.
그러니까 요새 그런 게 많거든요. 아바타 만들어가지고 거기에 내 목소리랑 입히면은 사실 통화도 걔한테 시켜서 설득 좀 해줘 하면은 하진규의 목소리로 설득을 하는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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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리고 하진규가 할 법한 말을 그동안에 이제는 수많은 데이터를 통해서 이렇게 말할 <laughs> 것이다라고 해서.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하진규가 누군지 모르는 거야.
음.
네.
그럼 이제 막 우리 뭐 수능 치고 같이 본 영화가 뭐지? 뭐 이제 이런 식으로
<laughs> 근데 그것까지 심지어 다 있는 거 아니야?
그거까지 막 다 있어. 내 모든 데이터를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모든 나의 일대기가 있는 거지 다.
그렇게 되면 이제 끝나는 거지.
<laughs>
<laughs> 그 회사 주식을 사야지. 그렇게 되면은.
와, 근데 좀 무섭다.
어,
그건 좀 약간,
근데 얘기할수록 좀 무섭긴 하다.
음,
그러니까 실제로 기술적으로 도래하는 거는 5년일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땐 기득권들이 좀 막을 것 같아요.
음,
지금 세무나 회계도 마찬가지인데 개인정보나 이런 것들에 관련된 것들이 좀 많기 때문에 그걸 연계하는 시스템은 또 막 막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근데 그거를 막지만 못하는 게 개인정보는 이제 우리나 서구권의 개념이긴 한데 이 중국은 그런 거 없거든요.
음, 음, 오, 음,
제가 한 사건 중에 의뢰인이 이제 중국인인 경우가 있었어요. 근데 중국인을 상대로 이제 한국인이 사기를 쳐서
음,
음,
그 한국인을 찾으러 이제 우리나라에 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기를 해달라고 했는데 이 사람 여권 사진을 갖다 준 거야, 나한테.
음, 음,
이 사람을 신고해달라고.
음.
그래서 아, 여권 사진 어떻게 구했냐 그랬더니 중국 그 공관에다가 관시 줘가지고 받았다는 거야.
와, 다 가지고 있구나, 거기는.
<laughs> 우리나라에서 상상할 수 없는 일이잖아.
음,
만약에 AI 발전을 위해서 인민의 뭐 개인정보 같은 거 싹 필요 없이 하면 걔네가 발전을 너무 빨리 해버리면 서구권도 아, 이거 재고 있을 수 있을까요?
음, 음.
음.
아, 뭐 무조건 따라가야 된다, 약간 이 마인드로.
네, 약간 그런 거 구별 없는 레이싱을 하게 될 것 같은데.
음, 음, 음,
지금 AI로 다 대체될 것 같은데?
어,
그니까 진짜 일에 몰두를 하면서 자신의 일을 하면서 AI 관련 주식은 매달 몇 주라도 사야 되는 것 같아.
음,
음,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뭐 지금 영업을 하고 이제 업무를 진행하는 거에서 생각을 해보자면 제 생각은 한 5년 안에 기능적인 것들을 활용해서 최대한 AI를 따라서 쓸 수 있는 자금을 모아야 되고 회사 차원에서는 AI 값이 비싸질 것 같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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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챗 GPT 가격도 지금 올랐어요.
맞아요. 계속 올리고 있어요.
프로 같은 경우는.
음,
그거를 할 수 있는 경제적 기반을 갖추고 영업적으로는 이제 설득의 기술을 늘린 다음에 오픈 AI든 뭐 좀 주식을 사자.
음.
니주를 사자.
아, 저는 이 결론인 것 같아.
저 같은 경우에도 일단 이걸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잘 강구를 좀 해야 될 것 같고 그런 측면에서 잘 활용하면 업무적인 효율성은 정말 많이 오를 것 같다.
음,
약간 이
음,
효율성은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생각. 음,
저도 써보니까.
음, 음. 아, 그래도 얼리 어답터네요. 벌써.
뭐 저는 이제 세법을 많이 찾으니까 세법에 관해서 어떤 출처 알려줘 하면은 정말 자세하게 나와요.
예, 예.
그리고
음,
맞아, 맞아.
법령 찾아보는 시간이 많이 줄었고 그래서 전문직이 좀 활용을 하면은 정말 파워풀하긴 할 것
음, 음, 음,
음,
음,
같은데 뭐 아까 말씀하셨듯이 뭐 대체되는 수준까지 가면 이제 좀 고민을 해봐야겠죠.
음, 음.
음,
얼마 안 남았으니까 수험생들 빨리 합격하셔가지고 빨리 끌어모아야 될 것 같아요.
예, 얼마 안 남았으니까. 예. 그러니까 지금 이 두꺼운 책 이거 외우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음.
빨리 돈 벌어서 AI 주식을 사고 이렇게 해야 될 테니까 우리 한번 같이 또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